고객의 니즈를 찾아서. Oh yeah. 고객의 니즈는 끊임없이 변해갑니다.
아, 어떡하지? 도와주세요!
아, 비켜요.
아, 진짜, 이 바퀴가 빠졌어. 저기 도와주세요!
아, 비켜요.
하, 정말 너무들 하네. 어떡하지?
괜찮으세요?
어머, 감사합니다.
많이 힘드셨죠? 아유, 얼마나 힘드셨겠어요.
어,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유, 아닙니다.
아유, 생명의 은인입니다.
아유, 아닙니다.
<laughs>
아, 얼마나 힘드셨겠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유, 몸조리 잘하시고요.
예, 예.
아, 잠시만요.
어머, 이런 섬세함까지.
아유, 몸도 안 좋으신 분이 이러면 되게 위험하세요. 날도 덥고 얼마나 힘드시겠어요.
아유, 더우시죠?
아유, 아닙니다. 감사합니다. 가보겠습니다.
감동이야. <laughs>
인간 중심 엘지 웨이. Oh yeah. 잘생겼나? 아니라오. 일 등 하겠습니다. Yo, yo. 우리가 찾는 고객의 가치, 우리 다 같이 엘지 웨이. 힘들어도 정도 경영, yeah.
뭐야, 너 꼴찌였잖아. 언제 왔지?
난 삼 등이었지 꼴찌는 아니었어.
아, 힘들어. 이게 진짜 원하는 게 뭐야?
그걸 모른다면 넌 그 자리가 어울려.
Follow me.
모두가 떠들어대지. 라라라라. 다들 거짓말쟁이. 들어봐 내 얘기. 야, 금세 빠져들 테니 follow. Let's go. 네가 꿈꾸던 세상으로 다 follow. 데려다 줄게 어서 날 따라. 잠자고 내 두 손 잡고. 그래 난 좀 달라. 원래 좀 빨라. 세상을 흔들어 follow me. Fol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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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. 이건 revolution. Follow me. Foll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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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. Everybody 모두 같이 follow me. 노래 부르 나와 같이 follow me. Pop Island 파란색 파리 딱 봐도 망가져서 너보다 많은 탈샤.